안녕하세요. 초롱부동산 소장 방이선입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3일 저녁이고요. 어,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며칠 동안 대학원 리포트 준비하느라고 사실 너무 많이 바빴었습니다. 오늘 이제 모처럼 시간을 내서 어제 6월 1일자로 모집 공고문이 나간 거제 이구역 앞에 있는 상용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 여기 분양 소식을 잠깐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네이버에 항상 거제 이구역 이렇게 검색하면 얘가 떴어요. 거제 이구역 옆에 묻어서. <laughs> 묻어서 정말 잘 왔고요. 어, 그런 그거에 비해서 또 진도를 아주 절묘하게 어, 일반 분양이 묻기는 8월 이전에 분양을 또 이렇게 진행을 해서 어, 굉장히 사업성이 참 뛰어난 어, 그런 지역주택조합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위치는 그제 이 구역 3단지 바로 앞에 이렇게 들어서고요. 어, 전체 5개 동이 들어서는 그런 단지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분양 일정은요, 어, 어제 6월 1일자로 네, 먼저 모집 공고문이 나갔고요. 모든 그 자격은 모집 공고 1 기준으로 모집 공고문이 나가는 요날 기준으로 통장 금액이라든지, 뭐, 세대주 어떤 이런 관계라든지 거기다 갖춰져 있어야 되겠죠. 물론 여기는 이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6개월 이상 청약통장을 가입하고 계시고, 그리고 뭐, 8사까지 청약하려고 하면 300만원 이상의 이제 청약통장 돈이 들어있고, 그렇게 하면 청약은 가능합니다. 세대원들도 다 청약이 가능한 그런 단지고요 음 6월 11일 날 특별공급청약이 있고 그리고 6월 12일 날 1순위 청약이 예정돼 있네요 2순위는 6월 15일 이고요 당첨자는 6월 19일 날 발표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 접수는 2 1일부터 25일까지고 전당계약은 6월 30일부터 7월 2일까지 그렇게 이제 청약을 하도록 그렇게 돼 있네요 좀 자세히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이거는 어, 먼저, 단지 정보를 잠깐 한번 볼게요. 단지 정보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제 이 구역 바로 앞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제 이구역 뒤에가, 여기가 3단지 자리에요. 3단지. 어, 요 앞에가, 여기 이쪽으로 가면 종합 운동장역을 가는 길이고요. 이쪽이. 그리고 바로 여기 딱 넘어서 건너서 이렇게 차로 우회전을 하면, 이제 하마전 가는 쪽 그런 길입니다. 여기가 어~ 아시아드 생활 권역이기 때문에 어~ 거제 이 구역처럼 함께 어~ 뭐그 근처 학원가라든지 종합운동장이라든지 어~ 뭐~ 다양한 걸이제 같이 누리겠죠. 학교도 거제 이 구역하고 아마 같은 학교를 가게 될 확률이 많습니다. 그~ 사실은 거제 이 구역 안에 초등학교가 들어오면 어~ 여기 상용 플래티늄 거제 아시아드랑 어제 이 구역이랑 합쳐서 거의 뭐 5천 세대급 정도가 되니까 단지 안에 초등학교를 해가 갔으면 참 좋았는데 어제 이 구역이 2008년도에 사업 시행 그 인가를 받았었거든요. 그요 당시에는 장신초가 과밀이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 학교 뭐 승인 받는 게 쉽지가 않았었고 이제는 지금은 장신 가는 걸로 되어 있고. 3단지 일부가 자라면 거제 초에 배송될는지, 아니면 창신으로 다 모아서 갈는지, 그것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먼저 여기 또이렇 보시면, 요 조감도는, 음이 방향이 어떻게 되 있냐면, NS가 요렇게 되 있죠. 그 요쪽이 남쪽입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 요 단지가 101동, 102동, 어, 요게 103동이고요, 103동, 104동, 105동, 요렇는데, 거의 대부분 103동을 제외하고는 다 정남향입니다, 입지가. 만약에 그제 이 구역에 내가 정말로 들어가고 싶었는데, 그 레이 카운티 안에 정남향 집이 없어서 좀 아쉬웠다. 요런 분들은, 요 정남향도 뭐 거의 같은 생활 권역이긴 해서, 어 뭐, 고추어도난 남향을 가겠다. 뭐 이런 분들은, 뭐 여기를 청약을 해볼 만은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세대수가 거제이는 4,470세대고 요거는 아까 480몇 뭐 세대였죠 세대수가 좀 많이 아쉽긴 해요 500세대 미만이거든요 이 전체 단지가 당연히 뭐가 다르냐면 커뮤니티가 다르겠죠 커뮤니티가 다르고요 우리 집안에 집만 예쁘게 그냥 오밀조밀 꾸미고 편안하게 정남향으로 하루종일 햇빛 들어오는 곳에서 살아야지 이러면 여기보다 더 훌륭한 곳도 없겠습니다 거의 정남향으로 배치가 돼 있으니 근데 요즘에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다양한 커뮤니티 이걸 같이 이용하는 게 많거든요 어, 그런 부분은 좀 굉장히 서로 차별화가 됩니다 물론 기본 커뮤니티는 다 들어갑니다 어디든 이런 어, 그 건데요 어, 보시면 어, 아까 요, 요쪽은 도로들의 소음이 조금은 있겠죠 여기 조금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배치가 되면 더 좋겠는데 또번 단지 안에 이제 최대한 많이 앉혀야 되다 보니까 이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런 부분 너무 도로에 연접해 있어서 제가 이런 아파트에 살아봤었거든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문 닫으면 요즘은 창호 시스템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소리가 완전 밀폐가 되는데 여름에 문 열고 있으면요. 예, 오토바이 폭주족들, 빠라빠라, 빠라빠라, 이런 소리 하고 있지. 엠블런스, <laughs> 삐용삐용, 이런 소리 하고, 정말 장난 아닙니다. 문딱 닫고, 그냥 시스템 에어컨 틀고, 그렇게 지내셔야 되는 게 도로가에 있는, 도로에 딱 붙어 있는 그런 동호수들인 것 같더라고요. 조금 안으로 들어가면 참 좋은데, 그리고 요거는 지금 색깔로 이렇게 칠되어 있는 요 부분이, 저기, 일반 분양을 하는 그런 평형이거든요. 요 라인은 다 비웠죠 요 전체 라인을 8 4타이을 102동에 102동에 아까 어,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이랬죠 여기가 도로 였었습니다 요 라인의 전체 라인 하나는 왜냐 일반 분양 받으시는 분들도 어딘가 청 좋은 데를 가져갈 수는 있어야지만이 완판이 되고 메리트가 있겠죠 그죠 어, 그런 면에 있어서 배려를 해서 좀 그냥 제껴 둔것 같습니다 요 라인이 그리고 이제 탑층, 그리고 뭐 바닥 1, 2층, 요런 층들, 요런 정도가 일반 분양입니다. 전체 조합 세대 수가 482세대인데요. 그 중에 84타입이 90세대고, 이것도 어, 전체 일반 분양을 몇 세대 하는지 한번, 또한 번, 또한번더 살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이 그, 그제 이 구역은, 어, 이게 어떻게 되어있냐면 입지환경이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보시면 아까 요 자리가 거제 2구역이 들어서는 자리죠 요렇게가 거제 2구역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요렇게 들어서고요 요 앞에 요게 상용 플래티늄 482세대가 들어서고 그리고 여기 하얗게 비인 자리 있죠. 여기가 현재 계단식 5천짜리 화랑 아파트입니다. 화랑 아파트 아마 이것도 미니 재건축이나 뭐 이런 어떤 개발을 해야 될 그런 자리에 있어요. 여기도 근데 아직은 뭐 계획되어 있는 건 없고요. 누군가는 또 추진을 하겠죠. 뭐 그렇게 되고 나면 전체가 다 한꺼번에 묶어서 거의, 그제이가 4,470세대. 그 다음, 여기 아까 482세대. 바랑은 뭐, 재건축, 미니 재건축을 한대도 200세대 미만 규모가 안 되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합하면 거의 뭐, 5,000세대급이 되고요. 요 앞에, 그제 현대타운이 있고, 그리고 또 뭐, 대우 아파트도 있고, 동원 아파트도 있고, 뭐 현대, 뭐 동원, 대우, 이런 식으로 아파트들이 쭉다 연접해 있고, 프로지오가 또요 어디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사지 그 야구장, 그 다음에 홈플러스, 길 건너에 부산지방검찰청, 뭐 이런 그, 관공서라든지 이런 게 같이 있고요. 그리고 차로, 요차 바로, 길 건너면 바로 하마전 가는 길이거든요. 여기 보면, 부산에 차로 5분 거리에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고요. 그리고 종합운동장 역까지도, 역세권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죠. 어, 초롱부동산이 사실은 옛날에 어느 자리에 있었냐면 요 자리에 있었어요. 요 자리. 요 자리에 있을 때 항상 그 블로그나 이런데 거제 이구역 이렇게 검색을 하면 거제 이구역이 떠는 것도 있지만 그 밑에 맨날 요게 떴어요. <laughs> 이 지주택이 거제 이구역에 딱 껌딱지처럼 붙어가지고 검색이 됐거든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사실은 지주택의 어떤 성공 확률이 7% 정도 선이라고 들었어요. 이게 지역주택조합이 지금요. 플래티넘 거제 아시아드처럼 완공돼서 분양까지 가는 게 그래서 매일 이렇게 붙어서 나와도 쳐다도 안 봤거든요. 저 개인적으로 원하지도 않았고 주변에 제가 살 생각은 더 없었고 어 근데 얘가 7% 안에 들어간 거죠. 굉장히 거제 이 구역에 따끔딱지처럼 붙어가지고 조합은 모집도 잘 성공리에 했고 어, 그리고 이제 지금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근데 분양가가 사실은 작년이 아니더라고요. 분양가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되는가? 분양가를 한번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분양 금액이 84A 같은 경우에, 어, 분양 세대수부터 먼저 한번 잠깐 보면요. 분양 세대수는, 어, 이 보시면, 어, 전체 조합원들이 가져간 걸뺀 나머지 숫자가 합이 130세대인데요. 그 중에 기관 추천 특공이 13세대, 다자녀 특공이 13세대, 신혼부부 특공이 26세대, 노부부 복량이 3세대, 합해서 55세대가 특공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이제 분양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전체 합이 75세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청 우선 배정으로 또 이렇게 주어지는 게 15세대가 있긴 한데, 어, 이게 거의 100세대도 안 되는 물량이죠. 100세대가 안 된다 하면 통장이 1000개만 들어가도 경쟁률이 이건 10대1이 될 거예요. 그렇죠 통장 1000개는 뭐 이거는 뭐, 어, 그냥 한번 넣어만 볼까? 이렇게만 이 숫자들은 넘잖아요. 그래서 보나 안 보나, 여기 분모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경쟁률은 제 생각에 이것도 100대 1 넘을 거예요. 분양가가 얼마이든, 뭐 어떻게 생겼든 그걸 다 떠나서 이것도 100대 1 넘을 거고요. 왜냐, 세대수가 작게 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경쟁률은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너무 작게 분양하는 거는 1층 한 세대 있는데 뭐 1,000명이었다 그러면 1,000대 1이 돼버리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것처럼 크게 의미가 없고요. 그 다음에 평수가 가장 높은 층의 분양가가 보시면 5억 8,800이 제일 최고가 분양가예요. 금액 장난 아니죠 정말 5억 8,800입니다. 5억 8,800 우리 평당 도대체 얼마정도 된다는 얘기입니까? 이거 역시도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좀 럭키한 게 이게 그제 아시아드 상용 플래티넘 그제 아시아드가 8월부터는 대부분 괜찮은 단지 이렇게 일반 분양을 하더라도 사고 팔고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연 분양 물량이 작잖아요, 75세대밖에 안 되잖아요. 작은 물량이니까 분양 완판은 무조건 된다는 전제하에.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을 여기는 고분양가 관리 지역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허거 보정을 받는 받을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받아서 5억 8,800의 분양을 제일 고청을 요렇게 하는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이것도 정말 이거 대단합니다. 거제 이 구역 같은 경우도 물론 이게 청약하는 게 그거는 평균 분양가가 1,770으로 이미 대략 그 어바웃 금액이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 58,800. 이게 뭐 32평이더라고요, 이게는. 32평. 평당 1,837만 5천 원입니다. 이게 21층 이상의 분양가가. 뭐, 정말 해운대도 아닌데. <laughs> 그렇다고, 뭐 커뮤니티가 완전히 대단지가 누리는 그런 커뮤니티를 다 누리는 것도 아닌데, 그렇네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당첨이 됐다라고 치면 피안 주고 내가 사는 입장이다. 그러면 아직 6억이 안 되는 그래도 앞에 오자 달고 사는 집이잖아요. 자금 조달 계획서도 안 쓰겠네요. 요거는 그런 장단점들이. 있어 그다음에 조감도 잠깐 한번 볼까요? 아니 그 평면도. 자, 이게 이제 잠깐 평면 정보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이 구조인데요. 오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구조는, 어, 요게 포베이 구조로 잘 빠져 있어요. 구조가. 거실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딱 일체형으로 잘 빠져 있고 안방, 침실 1, 침실 1, 방이 1, 2, 방이 하나, 둘, 세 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죠. 어, 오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파우더룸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이렇게 넓게 펼쳐져 있어요. 구조는 괜찮습니다. 근데 오구가 어디 배치돼 있냐? 요 자리에 앉아 있네요. 기호 얘기. 여기. 요건 완전히 동서양입니다. 그죠? NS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동서양의 배치로 오구 타입이 앉아 있습니다. 근데 다른 오구들보다는 굉장히 구조가 아주 멋지게 빠진 그런. 그다음에 휘사 타입 한번 볼까요? 휘사 타입도 구조는 뭐 오구랑 크게 다를 바 없이 포배 구조로 이렇게 잘 빠져 있어요. 그 다음에 8사 타입은 7사 타입은 여기 101동 자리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이 자리에 7사 타입 배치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가 도로가라고 했죠. 요렇게 가 도로가, 요렇게 가 도로가. 약간 요거는 남에서 약간 남남 남서, 그 정도 방향이겠네요. 남남서, 그 다음에 8사 타입은요. 그런 구조. 84 타입은 전체적으로 아까 드레스룸, 바우드룸다 있고요. 그 다음에 주방 요렇게 띠겋자 구조로 그 실이 아까 5구 타입보다는 훨씬 넓어 보이죠? 큰 틀은 같습니다. 큰 틀은. 똑같이 되어 있는데 배치가 102동, 104동, 105동. 여기 아까 1호 라인은 몽, 땅다 그냥 얘가 일반 분양이에요. 그죠? 나머지는 조합원이 가져가는. 조합이 205세대를 가져갔습니다. 일반이 9 0 세대. 요 중에 특공 빼고 일회 뭐 빼고 차 떼고 포 떼고 하면 뭐0개 남지도 않습니다 분양 받으실 수 있네요. 이것저것뭐 괜찮은 거 옵션으로 뭐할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 상용 플래티넘 어제 아시아드 여기를 알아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가는 있다고 해. 이쪽이 도로가고요 도로가고 이쪽으로 가면 종합운동장역 건너서 탁 넘어가면 동해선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해맞이 여기 요 밑에 있어요 그제초는 그보다 더 밑에 있고 상신초는 길 건너에 있고 이렇게 나름 5,8800인데 확장해서 그냥 막 6억 안쪽에 내 집을 그냥 사야지 이러면 한번 생각해 볼만 하고요 그제에 비해서는 커뮤니티나, 아까, 뭐, 그런 부분은 좀 많이 딸립니다. 그래도 분양가가 1,800이니, 거제이 구역 4단지나 1, 3단지가 원래 평균인데, 1, 3단지 분양가 평균보다 얘예 아까 제일 고청이 좀더 높습니다, 분양가는. 근데 통장을 아껴서 뭐꼭 당첨되는데 넣어야 된다, 이러는 것 같으면, 개인적으로는 여기 쓰기는 조금 저는 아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는 대단지의 브랜드나, 뭐, 컴퓨터도 중요하니까, 그런 데 찾아 넣으시고, 점수 조금 애매한데, 아이고, 막, 붙으면 좋고, 안 붙어도 뭐, 그만이지. 그런 분들 정도면, 뭐, 안 하겠나, 생각합니다. 거래가, 어쨌거나, 7월 말 안에 분양을 하는 데라서, 그죠? 홀월 달에 분양하는 거니까. 일는 6개월 지나면, 전매가 자유롭습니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같기 근데, 세대가 정말 아쉽습니다. 100세대 미만 세대라서. 근데, 안에 구조는 또 좋은 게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호불호가 있을 것 같고, 잘 판단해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